바지락들이 집단 폐사했다는 기사가 엄청 떴어요. 음. 정말 우리나라 서해안에 있는 전 갯벌이 삼십오 도 이상의 온도를 보이더라고요.
아.
작년에 팔월 달에도 비슷하긴 했는데 올해만큼은 유월 달에 벌써 삼십 도가 되어 있더라.
우리가 잘 아는 아이피씨씨의 그 기후변화 평가 보고서 한국해양과학기술원에서 이제 독자적으로 개발한 모델 결과가 제출이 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세계 기후변화 연구에 키오스트가 일조를 어쨌든 하고 있는 거네요. 아우, 바다와 관련된 좀 재밌는 얘기를 해줄 수 있다면?
어렸을 때 해변에서 물놀이를 하다가 어느 순간 해변이 너무 멀리 보이는 거예요.
네.
요즘에는 이제 이안류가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이런 명칭을 알게 됐지만 뒤늦게 생각해보니 아, 내가 이안류에 휩쓸려 갔었구나 라는 걸 되게 이제 이만큼 커서 알았거든요.
음.
이런 경우에 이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느냐에 대한 팁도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 중요하다.
음, 그렇죠.
네네네네.
우리 내년 물놀이 잘 해야 되잖아요.
그쵸. 이거 내 목숨과 관련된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laughs> 그래, 이럴 땐 당황하지 말고 사십오 도 방향으로 수영을 하면 빠져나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네, 사십오 도를 잘
오, 사십오 도로.
육지 쪽, 육지 쪽 사십오 도인가요?
배서 네, 육십 도, 사십오 도 딱 들어줘서
아,
아.
이렇게 사실 기후변화가 되면서 해양의 에너지가 점점 늘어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안류도 좀 더 자주, 좀 더 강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음, 음.
물놀이 할 때 조심하시길.
야, 이게 이안류에서 시작해서 기후변화로
<laughs>
기후변화까지.
끝났거든요.
<laughs> 저는 재밌는 이야기보다는 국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아, 이 빌드업 진짜 장난 아닙니다.
음,
바다와 관련된
국격, 오.
어.
네, 저희 센터장님 보고 계십니까? <laughs> 우주 그리고 위성 이런 걸 이야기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어디세요?
음.
우주위성?
요즘에서?
일론 머스크요?
나사를 가장 먼저 떠올리지 않나요?
아.
나사보다도 우리나라가 더 빨리 만든 게 있습니다.
오.
그게 해양을 관측할 수 있는 정지궤도 위성입니다.
우와.
아, 이,
이거는 전 세계에서 최초로 우리나라가 만들었다. 그리고 우리 한국해양과학기술원 해양위성센터가 참여했다.
오.
어.
전혀 몰랐어요.
어,
나사보다 먼저?
우와.
맞습니다.
그러면 우리 또 생물 연구하시는 박사님께서는
와. 네. 보통 이제 우리가 육지에서 살 때는 그 이 생태계를 이루는 그 기반이 광합성이 일단 일 차 생산자를 만들어내는 그 기반이 되잖아요.
음, 음.
그렇죠.
열수분 출공을 가보면 그 심해에 굉장히 엄청나게 많은 생물들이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거기는 빛도 안 들어오잖아요.
빛도 안 들어오는 곳에
네.
음.
그 어, 열수분 출공 주변에 우리가 흔히 조금 유독하다고 여기는 뭐 메탄이나 황화수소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 화합물들을 에너지로 바꾸는 그러한 화학 합성 미생물이라고 하는 특수한 미생물들이 그 주변에 살고 있는 거죠.
음. 아, 이게 태초의 에너지원이 빛이 아니라 화학물질인 거죠?
네, 맞아요. 예.
음.
그런 미생물들이 그 주변에 살고 있고, 이제 걔네가 일 차 생산자 역할을 함으로써 이제 그 다음, 다음 단계 이렇게 계속 그 생태계로 에너지가 전달이 되면서 그 생태계를 형성하고 있다. 드리고 싶네요.
어, 이게 되게 재, 재밌는 게요.
네.
이, 이 약간 핫스팟 같은 느낌이에요.
재밌는 얘기긴 합니다. 아, 네네.
음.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바다의 성수동 느낌? 거기에만 모이는 거잖아요.
<laughs>
거기에 에너지원이 있으니까.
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바다의 성수동, 그리고 더 가면 바다의 압구정, 그리고 더 가면 바다의 합정.
맞습니다. 예.
갯벌의 경우에는 기존에는 현장 관찰이나 거기서 뭐 생물을 채집하거나 최근에는 요 트렌드가 좀 바뀌고 있다면서요?
트렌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기 전에 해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해명?
네.
뭐, 뭐, 뭐요?
현장 조사를 하다 보면 갯벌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
네.
이렇게 네 발로 기어갈 때도 있는데 그 관광 오신 학부모님들께서 너 공부 안 하면 <laughs> 저렇게 된다 라고 하는 걸 들었어요.
아, 공부 제일 많이 했는데 박사까지 하는.
다 박사급들이 다 이렇게 기고 있는데 오해하지 마시고 저희 연구하는 겁니다.
어, 연구하는 거다.
네, 네. 요즘에는 이제 드론이나 위성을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굳이 내, 내 발로 기어가지 않고 드론을 활용하고 있다.
음.
갯벌 탐사에 드론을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갯벌에 가보면 굉장히 많은 구멍들이 있어요. 이거는 구멍들은 갯벌에 사는 생물들이 만들어 놓은, 뚫어 놓은 구멍인데 굉장히 깊게 뚫려 있어요.
맞아요.
굉장히 복잡하게 뚫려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다양한 생물 종별로 구멍을 다르게 만드는 거예요.
네네.
드론을 오 미터 고도에서 굉장히 고해상도로 찍어요.
네.
저희가 지금 영 점 오 밀리미터 해상도로 찍고 있어요. 그렇게 되면 구멍이 보이거든요.
굳이 남의 집을 도촬하시는 건가요?
그 내부는 보지 않습니다.
어.
<laughs> 그래서 그 모양들을 에이아이로 다 학습을 시켜요. 그래서 구멍 모양을 보고 여기에는 어떤 생물이 살 것이다 라고 결과를 만들고 있습니다.
오. 어, 너무 신기한데? 이거 사람으로 따지면 집 모양만 보고 뭐 누가 사는지 아는 것 같은 느낌이.
음.
집 모양만 보고 부동산 가격을 유추하는 거에 좀 더 가깝지 않을까요? <laughs>
아. 데이터나 뭐 해상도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정밀한가 봐요.
위성을 이야기할 때는 크게 두 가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나는 공간 해상도고 음. 두 번째는 분광 해상도예요. 공간 해상도라는 거는 하나의 픽셀이 얼만큼의 면적으로 우리가 찍느냐, 뭐 일 킬로미터 단위도 있고 몇백 미터 단위 생물들을 관찰하는 거는 뭐 영 점 오 밀리미터까지.
어. 와.
이제 아까 분광 해상도를 또 말씀드렸었는데, 분광 해상도라는 거는 컬러를 몇 개 단위로 쪼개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걸 이제 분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수백 개로 쪼개서 보면은 더 자세하게 볼 수 있겠죠.
음. 자, 진짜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를 하고 계시니까 연구하는 과정에서 당연히 에피소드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자꾸 열수분출 얘기를 계속하게 되는데, 사실 그런 프로젝트에 참여를 해서 실제적으로 열수분출공 연구를 진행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네. 네.
근데 제가 거기에 참여를 하게 돼서 굉장히 놀랍고 신기한 많은 것들을 봤기 때문에 계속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음. 아, 잠깐, 지, 직접 잠수정을 타고 내려가서 보신 건가요?
제가 잠수정을 직접 타진 않았고요.
음.
그 무인 잠수정을 이용해서 어, 탐사를 진행을 했고, 열수분출공 주변에 딱 갔는데 생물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그 장님게, 장님게 한 두 마리 정도가 그 열수가 막 뿜어져 나오고 있는 그 바로 분출공 바로 옆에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근데 암컷인 것 같아요.
아. 음. 네네네. 음. 네네.
어, 이렇게 팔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이제 그 열수가 막 뿜어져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제 해, 그 흐름이 생기니까 해류의 흐름이 그거에 맞춰서 자기 알들을 퍼뜨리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우와.
와.
네, 그 거기에 있던 과학, 그 연구자들이 다 우와 하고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러니까요.
어,
저도 너무나 놀라고 신기하고 그랬던
와.
음,
장면이었어요.
그 극한의 환경에서도 번식을 이어나가는 생명의 신비.
어, 그렇죠. 네네.
와.
이게 재밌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최근에 느끼는 건데요.
네.
탄자니아를 다녀왔어요. 네, 거기에서 이제 위성을 활용하려는 연구소에 가가지고 우리가 거기에다 해양위성센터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기능을 좀 만들어주면 좋겠다라는 이런 사업 프로젝트를 이제 새로 시작하고 있는데, 저희 한 이삼십 년 전에 이제 우리나라에서 해양위성센터가 만들어지고 이제
탄자니아요. 음. 아.
음,
위성을 활용하고 했던 그 시절을 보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책임감과 이제 우리나라의 국격 상승을 위해서 협력 연구를 할 수
아.
음,
있는 그런 좀 발판을 좀 마련하는 게 요즘에는 좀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음,
오.
아프리카 생각하면 다들 뭐 사자, 기린, 코끼리 이렇게 봤냐고 물어보시는데 고양이 두 마리 보고 왔어요.
음,
아, 그래요? 어, 박사님 덕분에 진짜 오늘 너무나 다양한 얘기를 음. 이렇게 들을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던 진짜 시간이었고요. 과학 덕질을 하면서 뭔가 성공, 성공한 덕후라는 느낌이 드는 게 여러 분야의 과학자들을 만날 기회가 사실은 흔치는 않거든요.
음.
근데 이런 기회가 있어서 너무 행복했고요. 박사님들은 어떠셨어요?
진행을 잘해주셨고요.
정말요?
네, 네.
네.
새로운 분들을 또 만나 뵙고 <laughs> 같은 연구소에 있었지만 새로운 연구 분야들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들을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고요.
네네.
뭐 여러 가지로 굉장히 유익한 자리였던 것 같습니다.
네. 우리 김근용 박사님 오늘 여기 나오신 소감이 좀 어떠셨어요? 음.
너무 나오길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진짜요?
네, 너무 재밌었고 또 사실 뭐 지금 과학드림 유튜버님의 채널을 제가 구독하면서 사실은 배운 것도 많거든요. 네.
거짓말 하지 말아요. <laughs>
일단 오늘 여기 참여하게 되면서 제가 사실 엄청 긴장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도 참여한 게 정말 너무 잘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런 기회가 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새 박사님을 모시고 오늘 너무 많은 얘기를 했고 너무 재밌는 얘기를 나눴고요. 똑똑한 KIOST 이야기는 아쉽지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진짜 마음에 드셨다면, 그리고 우리 키오스트가 한국 해양과학기술을 위해서 더 전진하고 앞으로 더 좋은 성과를 내길 원하시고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구독, 알림 설정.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